네, 오늘도 주님의 집을 찾아 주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주님의 크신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9번째 주일이고 특별히 기독교 대한 감리회에서는 광복 기념주일로 지키는 날입니다. 조국의 광복을 위해 애쓰신 많은 선조들의 희생을 꼭 기억하고 또 우리에게 광복을 주시고 지금까지 이 나라와 민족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할 수 있는 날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지난 주일부터 우리 기독교 기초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은 하나님은 누구신가 라는 제목으로 창조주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들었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10주간의 시간이 특별히 제가 간절히 기도하기는 교회에 처음 나오신 분들보다 교회에 오래 다니신 분들이 우리 신앙을 점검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죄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믿는 사람이든 아니든 본인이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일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심지어 왜 교회에서 혹은 목사님은 자꾸 사람들 보고 죄인이라고 합니까? 라고 불쾌한 마음을 갖는 분들도 있으시죠. 그리고 목사님께 스스로 와가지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 줄 아세요? 목사님 자꾸 그런 설교하시면 교인 떨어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죄가 무엇인지 제대로 알고 우리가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으면 어떤 사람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고요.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무엇입니까? 죽음의 문제입니다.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더 많이 가지려고 애쓰는 것, 더 높아지려고 하는 것, 다 그 문제가 어디서 시작됩니까? 죽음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가 문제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이 바로 죽음 때문인데 그 죽음의 원인이 어디에서 시작해요? 죄에서 시작하죠. 성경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모두가 죄인이라는 소리예요. 이 사실은 우리 어린 자녀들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어린 자녀들이 어렸을 때 제일 먼저 한 말이 뭐 엄마 아빠 둘 중에 하나겠지요. 그리고 나서 한 말이 뭔지 기억하세요? 혹시 기억하신다면 그 아이들이 좋아요, 괜찮아요, 미안해요 이런 말을 먼저 하던가요? 아니면 싫어, 안 돼, 미워, 내 거야 이런 말을 먼저 하던가요? 전자예요, 후자예요? 후자예요. 심지어는 이제 막 입을 뗀 아이들이 거짓말을 하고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남을 공격하고 미워하는 말부터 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오죽하면 어린이집에 가서 제일 먼저 배워오는 게 뭐래요? 감기랑 욕이래요. 그리고 우리 사회를 잘 보세요. 온갖 중독들, 뭐 술, 도박, 뭐 마약, 폭력, 음란한 사이트들, 이런 것들 누가 가르쳐줘서 알게 됩니까? 가만히 놔둬도 어느 집이나 어느 부모 아래에서나 다 잘 배웁니다. 순식간에 배워요. 법으로 아무리 못하게 단속해도 온 사회에 퍼져버립니다. 그러나 밤에 아무도 보지 않는 늦은 새벽에, 늦은 밤에 교통질서를 지키는 일이라든지 가난한 이웃을 돕는 선한 일을 아무리 권장하고 캠페인을 진행해도 잘 안 되지요. 저도 새벽 기도를 올 때마다 반석고등학교 앞에 있는 그 30km 그 제한된 그 카메라만 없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매일매일, 왜 여기다가 이 카메라를 설치해놔서. 그래서 이런 말이 있대요. 지옥길은 내리막길이다. 이게 무슨 말 같으세요? 내리막길이어서 가만 내비둬도 지옥으로 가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 모두 안에 있는 죄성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반자동적으로 죄를 짓게 만든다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인간이 죄인이라는 증거들입니다. 그런데 이 죄도 두 가지 종류의 죄가 있어요. 기독교에서 말하는 원죄라는 근본적인 죄가 있죠. 이 죄를 영어로 SIN, 그래서 sin이라고 하고 이거를 더 강조하기 위해서 대문자로 쓰기도 합니다. 우리 모든 인간에게 있는 근본적인 죄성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물건을 훔친다든지 거짓말을 한다든지 일상생활 속에서 짓는 죄를 transgression이라고 해가지고 혹은 소문자로 SIN이라고 써서 우리가 짓는 윤리적인 죄들이 있어요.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죄라고 하는 거의 대부분의 죄는 바로 근본적인 죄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죄라고 하면 우리가 일상 속에서 짓는 윤리적인 죄만을 생각해요. 그러니까 왜 자꾸 나를 죄인이라고 하냐? 나는 남을 한번 미워해 본 적도 없고 땅에 한번 쓰레기를 버려본 적도 없고 아무도 보지 않아도 신호등 잘 지키고, 그런데 왜 자꾸 나를 죄인이라고 합니까? 라고 말하는 거죠. 하지만 이 근본적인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어떠한 문제도 해결되지 않아요. 우리가 일상 속에서 짓는 죄 회개해야 하지요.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근본적으로 죄인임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으면 영생을 얻을 수 없는 죄인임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믿음이 좋다는 분들도 매일 짓는 죄, 자기가 어제 누구를 미워했던 것, 함부로 말했던 것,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일들을 했던 것, 그런 윤리적인 죄들은 잘 회개하지만 자신이 근본적인 죄인이라는 사실은 잊어버리고 사는 일이 많아요. 그런데 이 근본적인 죄가 어디에서 시작했습니까? 바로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 죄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냐 마냐의 문제가 아니었고요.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잘 가꾸라고 하셨는데 사람들이 착각을 해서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누가 주인이라고 착각한 거예요? 바로 자기 자신을 주인이라고 착각한 것에서부터 시작한 거예요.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도록 창조되었어요. 그런데 자기 중심에 하나님을 두지 못하고 자기 중심에 자기 자신을 둔 나머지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일까지 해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기까지 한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그 열매를 먹어버린 거예요. 자기가 삶의 주인이 되어서 자기 눈에 옳은 대로 행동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죄의 시작입니다. 이 죄가 해결되지 않으니까 누구나 자기 자신이 주인이라고 생각하니까 한없이 남에게는 단호하면서도 자기 자신에게는 관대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뭐라고요? 불륜이라고요. 그래서 내로남불. 이토록 히트 쳐본 사자성어는 아니겠지만 사자성어가 없을 정도예요. 운전하다가 내가 끼어들면 다 이유가 있고 남이 끼어들면 어떻게 해요? 교통의 질서를 파괴하는 아주 폭력적인 사람이 되어 라고 판단을 하죠.
제가 휴가를 시작하던 첫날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차가 지금 공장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식구 세 식구가 일주일 내내 병원을 다니며 물리치료를 받았습니다. 보험은 100대 0, 제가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판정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사고가 탁 났을 때, 아, 나는 목사야. 나는 잘 해야지. 수도 없이 마음에 다짐을 하고 다짐을 했건만 그 상대방이 내리자마자 저한테 딱 이러는 거예요. 왜 이렇게 급하게 들어와서 이 사고를 만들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제 마음은 어땠을까요? 뭔가가 돌아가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아주머니한테 뭐라 그랬냐면, 설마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 정도도 어떻게 보면 되게 잘한 대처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제가 목사가 아니었고 저희 동네가 아니었다면 저는 어떻게 얘기했을지 상상이 돼요. 저는 제 나름대로는 상상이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모든 것을 어떻게 생각해요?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내 삶의 주인이 자기라고 생각하고 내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충돌할 수밖에 없어요. 아직도 그 아주머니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있어요. 이런 자기중심적인 근본적인 마음이 개인적인 것에 머물지 않고 이것이 더 커지면 어떻게 될까요? 국가 간의 전쟁까지 가는 겁니다. 그러니 모든 인간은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그 근본적인 죄를 해결해야 돼요. 그 약한 고리를 뱀을 앞세운 사탄이 공격한 거거든요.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허락하시고 딱 하나 허락하시지 않은 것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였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담과 하와는 그 사탄의 유혹에 져버린 것이죠. 이거는 먹냐 마냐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원칙에 관한 문제였어요. 지금도 우리에게 묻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의 삶의 원칙은 무엇이니? 너는 누구를 주인으로 여기며 살아가고 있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내 마음에 옳은 대로, 내 감정에 좋은 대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것인가?
요즘 오후 예배 안 드리고 밖에 나가서 밥 식사하시고 일찍 집에 들어가시니까 어떠세요? 좋으세요? 안 좋으세요? 솔직히 말씀해 보세요. 나도 좋아요. 그런데 우리는 평소에 주일 오후 예배를 지키죠. 힘들지만. 왜 그런 거예요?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내가 편한 것보다 더 좋은 것이니까 우리는 주일 오후 예배에도 또 어느 교회에서는 주일 저녁에까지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책에 많은 죄악들이 나와 있지만 그 죄악, 너무나 많은 죄악들로 물들여져 있는 성경이 바로 사사기예요. 여러 번 말씀드렸겠지만 사사기는 많은 전쟁의 이야기가 나오고 많은 스펙타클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니까 아주 재밌고 너무나 은혜로운 말씀인 것 같지만 사사기는 인간의 죄악들에 대한 정확한 고백들을 담고 있는 성경책이 바로 사사기입니다. 그런데 사사기의 마지막 장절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것이 뭐예요? 그것의 결과가 바로 그 수많은 죄악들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야 한다고 단 하나 허락하시지 않은 것이 그 바로 선악과였는데, 처음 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주인된 삶을 실패하였던 겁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먹고 싶으면 먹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러운 것을 따라 살려고 했던 것이죠. 그것이 바로 근본적인 죄입니다. 사탄은 그때부터 지금까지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지금도 그래요. 사탄은 사탄을 주인으로 여기며 살려고 우리를 유혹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유혹하면 빠져나갈 것이 너무나 쉽기 때문이죠. 사탄은 지금도 너 자신을 주인으로 살아가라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견딜 수 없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옳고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죠. 그리고 그것들을 통하여 많은 윤리적인 죄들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 일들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에서 이렇게 설명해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실 때 모든 피조물에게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심어 넣어 주셨다라고 사도 바울은 판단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뭐에 따라 창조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창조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했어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기 싫어했다는 거죠. 그게 해결되지 않으니까 사람들의 마음은 어리석어지고 어두워지게 되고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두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게 되니까 불의와 추악과 탐욕과 악의와 시기와 살인과 분쟁과 사기와 심지어 동성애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고 판단하는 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판단입니다. 그리고 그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의 진노 앞에 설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 된 것이다. 이게 사도 바울의 판단이에요. 오늘 집에 돌아가시거든 로마서 1장을 꼭 한번 읽어보세요. 다 읽어보실 필요도 없어요. 1장부터 한 18장 정도까지만 읽어보시면 그 로마서에 나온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바로 이 이야기예요. 인간의 모든 죄악의 뿌리는 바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것에서 시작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윤리적인 죄에서 떠나지를 못해요. 우리가 윤리적인 죄를 가지고 씨름한다고 해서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을 잘 돌아보세요. 우리가 지은 죄를 또 짓고 회개하고, 한번 회개하면 안 짓게 되나요? 또 짓죠. 거의 똑같은 문제들에서 계속해서 넘어집니다. 왜 그런가 하면 내 근본적인 죄악을 해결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지 않아서 그래요. 죄의 문제는 도덕과 윤리나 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죠. 요즘은 전기차도 많이 있지만 내연기관 자동차는 기름을 넣어야 차가 가죠. 휘발유이든 디젤이든. 보이는 것이 비슷하다고 물을 넣으면 그 자동차는 어떻게 됩니까? 고장나죠. 못 쓰게 돼요. 이 물이 아닌가 하고 더 깨끗한 물, 더 비싼 물, 뭐 한 병에 막 4,000원씩 하고 이런 물들 넣는다고 그 차가 갑니까? 가지 않아요. 근본적인 연료를 바꿔야 되죠. 마찬가지로 인간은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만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지 내 행실을 가지고 씨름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근본적인 죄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이 원죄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기름 대신 물을 넣은 자동차처럼 고장나 버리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에요.
오늘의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 6절 말씀 함께 읽어보죠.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멘. 그 나무를 봤는데 열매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했다. 이게 누구의 시선으로 봐서 그런 겁니까? 자기 자신의 시선으로 봐서 그래요. 그리고 그 죄는 어떻게 돼요? 쉽게 전염이 됩니다. 남편에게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 말씀을 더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신약 성경의 한 구절을 찾아보아야 하는데요. 요한 1서 2장 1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아멘. 창세기 3장 6절 옆에다가 요일 2장 16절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번에 성경을 볼 때 창세기 3장 6절을 읽을 때 요한 1서 2장 16절도 함께 읽을 수 있도록. 사도 요한이 말하는 세상이란 죄에 물든 인간이 만들어낸 모든 가치관들과 판단들과 감정들을 말하는 거죠. 먹음직도 하고라는 말은 육신의 정욕과 연결이 될 겁니다. 정욕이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모든 욕심들을 정욕이라고 합니다. 인간의 사고로 신의 존재를 증명하려고 했던 것이에요. 일종의 과시욕이죠. 아담과 하와에게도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명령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과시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 중심에 하나님을 두지 않고 나 자기 자신을 두었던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아담과 하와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졌고 마음의 중심을 빼앗겨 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 1서 2장 16절 마지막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후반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을 우리 중심, 우리 하나님을 우리의 중심에 모셔야 했는데 그렇지 못하고 세상에 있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내 마음의 중심에 두니 우리는 끊임없이 그 근본적인 죄에서 해결함 받지를 못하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죄악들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도 사랑하여 주셔서 구원의 약속을 주셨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우리는 스스로 이런 죄악들을 해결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선한 일을 하고 봉사 헌신을 한다고 해도 죄값을 치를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죄악의 고통의 멍에를 벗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대부분의 죄는 윤리적인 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지 않는 죄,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삼지 않는 근본적인 죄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죄인일 뿐이에요. 연약한 존재들일 뿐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인정해야 하고, 그러니 내 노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우리는 그 죄악들을 해결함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그 문제를 해결함 받지 않고서는 우리는 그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없는 존재들일 뿐이에요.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 문제의 시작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해결함을 받을 때에야 우리는 근본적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영생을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